튜브 뒷면을 한번 보세요. 거기에 중국 Domy 제조라고 쓰여 있으면 바로 그게 리콜 대상입니다. 만약에 뒷면을 봤는데 국내 공장에서 만들었다고 되어 있다? 그러면 이번 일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거니까요. 마음 푹 놓고 쓰셔도 됩니다. 아시겠죠? 핵심은 바로 제조국 확인입니다.
자, 그럼 세 번째 순서입니다. 도대체 트리클로산이라는 게 뭐길래 이렇게 시끄러운 걸까요? 그리고 왜 하필 우리 시니어분들이 이 문제에 더 신경을 써야 하는지 그 이유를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. 이 트리클로산이라는 건요, 예전에는 세균을 죽이는 효과가 좋다고 해서 비누나 치약 같은 데 꽤 많이 쓰였던 성분이에요. 그런데 연구를 해보니까 어, 이거 장기적으로 쓰면 좀 문제가 있을 수 있겠는데 하는 걱정들이 나오기 시작한 거죠. 그래서 지금은 우리나라에서 아예 법으로 치약처럼 입에 들어가는 제품에는 절대로 쓸 수 없게 딱 막아놨습니다. 그러니까 아주 눈곱만큼이라도 나오면